65세 이후 많은 여성들이 삽입에 대한 성향이 더 강해지는데 이는 인간 행동에 대한 놀라운 심리학적 사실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친밀감에 대한 우리의 욕망, 욕구, 그리고 감정적 우선순위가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가장 놀라운 심리학적 통찰 중 하나는 이 시기의 여성들이 신체적 접촉, 관능, 그리고 특정 유형의 삽입 경험에 대한 깊은 감사를 재발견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65세 이상 여성은 특히 감각적인 질 자극, 그리고 때로는 항문 자극을 통해 더 큰 정서적, 신체적 친밀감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항상 행위 자체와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인지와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노년 여성들에게 성관계는 단순한 성과의 문제가 아니라 연결, 친밀감, 그리고 진정으로 사랑받는다는 느낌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삽입은 단순히 신체적 만족을 넘어 신뢰, 정서적 연결, 그리고 심리적 안정감의 깊은 표현으로 경험됩니다. 미국 폐경학회 American Menopause Society의 연구에 따르면 친밀한 관계 중 정서적 안정감을 느끼면 노년 여성의 민감도가 높아질 수 있으며 특히 젊은 시절에는 그다지 즐겁지 않았던 부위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상치 못한 반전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금기시대였던 항문 자극이 노년기에 놀라울 정도로 즐거운 경험을 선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회적 제약이 적고 신체에 대한 자신감이 높아지면서 노년 부부는 새로운 경험을 더 자유롭게 탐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항문 삽입은 뇌에 직접 연결되는 미주신경을 활성화하여 여성의 경우 질벽과 자궁경부의 감각을 간접적으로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는 파트너로부터 존중받고 정서적으로 지지받는다고 느끼는 여성에게서 이러한 현상이 더욱 두드러집니다.